사월 십구일 월요일, 날씨 맑음, 구름도 많음. 확진자가 천 명 이상이었는데 어제 오늘은 천 명 이하로 떨어졌다. 확진자가 어느 동네에서 나오는지는 모르겠다. 오늘은 안 가본 곳으로 가보기로 했다. 예전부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길이 항상 너무 막히는 곳이고 굳이 이쪽 방향으로는 갈 일이 없어서 오늘 한번 걷는 길에 얼마나 걸리는지도 한번 꽃이 피면 와봐야 되는 곳이라서 한번 걸어서 시간을 재보기로 했다. 생각 외로 가까운 곳에 있었네요. 왜 여기가 멀다고 느꼈는지 모르겠다. 동상에 마스크를 씌운 게 귀엽다.
걸어 다니니까 보이는 것들이 꽤나 많네요. 이쪽은 길이 막혀서 와보지 않은 곳인데 고즈넉하니 좋네요. 봄에 이 꽃이 다 피면 너무 이쁘겠어요. 공사 중이라 시끄럽네요.
예전에 일본 스모 선수로 활동 중이던 몽골 선수가 만들어 놓은 걸로 들었다. 일본 풍으로 꾸며놨다고. 벚꽃도 여기는 제법 많은 것 같다. 꽃이 언제쯤 필런지. 날씨는 화창하고 초여름 같다. 덥다. 모자도 안 쓰고 맨 얼굴로 나왔더니 얼굴이 따갑다. 겨우 진정시킨 기미가 다시 올라올 것 같다. 몽골의 햇빛을 간과하고 나왔다. 건조해서 더 따갑다. 얼굴이 익은 것 같다. 오늘은 한 시간 정도 걸렸다. 지름길을 두고 일부러 빙 돌았다. 음악을 들으며 걷는 게 좋아질 것 같다.